왜 그러는 거야?
이거 콧물이야?
이거 뭐 켜놨어?
어, 비상등 켜져 있는 것 같아.
애들 어디가?
귀여워. 호두 지금 아침 산책 못한 거 다 몰아서 해.
여기 발 색깔
뭐야? 물, 물, 물.
너무 조그만.
아니, 아니 물 여기 있다고 바보야. 아니 물. 여기 있잖아 물.
왜?
어.
뭐? 응. 응.
어디 갔어? 인정. 일단 여기가 봐봐. 이렇게 이렇게란 말이야.
응. 이거 맞지? 여기다 넣는 거 그거.
어, 그건 맞아. 그러니까 이거를 얘거든 얘? 어. 넣었어.
응.
혹시 호두예요? 네. 아, 선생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주인공이에요?
네, 맞아요.
아, 어머, 너무 잘 보고 있어요.
구독자님 두, 두 마리예요?
네. 네, 세 마리요.
세 마리요?
네. 아까 패키랑.
아. 혼자 오셨어요, 근데?
네.
응.
이거 힘들다.
응. 네.
뭐야?
어, 맞아, 맞아.
안에 있는 거 써봤어?
어떤 거? 있어요.
아, 거기 있어. 아니. 아, 됐어.
혼자 되지 뭐.
흰둥이 천천히. 아, 귀여워. 이놈의. 어, 너 되게 성격 좋다. <laughs> 귀여워. 왜 저래? 공, 공을 버렸어. 말츠 한 판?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저 푸들 진짜 귀여운 게 자기 엉덩이 마냥. 어, 비숑.
둘이 나왔어. 아, 저기 그렇게.
아, 아, 예쁘다.
그럼 되게 새로운
아, 근데 얘네 앉을 자리 때문에 야침을 앞으로 갖고 와야 되나? 어떻게 생각해?
야침을 하나를
여, 여기다 놔야 되나?
그러면은
어. 누가 가까워?
그래서 랜턴 쪽? 아니야?
아니, 안 가까워. 괜찮아.
봐봐, 한번. 어떻게 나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살
아, 근데 이거 질 진짜 엄청 좋아하고 있네.
하나도 안 먹었어. 살치 먼저. 촛불이라고. 이거 주신 건데 하나 먹어볼까?
인절미.
응.
음, 음.
맛있어. 들어와, 너는. 어. 넌 들어와야 돼. 어, 들어와. 어. 오케이. <laughs> 맞아, 맞아. 어.
내가 볼 땐 가장 좋은 거는
안 구운 채로 드리는 게 낫지 않나?
음, 음,
후라이팬 같은 거 있으실 거 아니야. 그래서 좀 이 접시에다 드리는 게 맞지 않나? 접시 어차피 돌려드릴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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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접시에 오고 가는 정이 있잖아. 어, 뭔가 예쁜데? 오셨나?
음.
그럼 불 잠깐만 꺼주라. 갔다 올게. 또 뭘 얻었어? 이거 애기들 간식.
오,
보양 간식. 이거 이따 줄게, 너네.
얘들 사료에
응.
됐어. 이제 좀 이따.
너 일로 들어와. 응. 우리도 먹읍시다. 힘들군요. 들어오세요. 옳지. 어유, 말도 잘 들어. <laughs> 너네 먹을. 근데 여기 이거 간식 이름이 몸이 찬 반려견을 위한 더운 성질의 음식. 흰둥이는 먹으면 <laughs>
호두는 딱 호두한테 자기랑 호두랑 그
흰둥이 나 먹으라고? 흰둥이 이거 불타서 못 먹어. 두 점씩 올려주면 안 되나요? 부채살, 부채살.
네, 여기 너무 얇게 해놨다.
음, 음. 그러니까 저분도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집게를 찍고 <laughs> 깜짝 놀라시는 거 아니야? 종이장을 줬어 이렇게.
어, 이거 차돌인데? 약간.
<laughs> 그럼 어떡해? 어, 좀 죄송하네.
음,
음, 캠핑장에서 한우 오랜만에 먹는구만.
어.
음. 아, 살치보다 다른 게 더 맛있다. 먹어봐봐라. 부채살이 훨씬 맛있다. 그치? 좀 얇긴 하지만 뭔 말인지 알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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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질이. 음. 귀엽다. 너네 똑같은 자세로 <laughs> 똑같이 누워가지고. 소고기 어차피 금방 먹으니까.
아, 우리 연포탕 잘 갖고 왔다. 그 이것저것 라면까지.
라면 잘 샀다. <laughs>
그게 다잖아.
사장밥. 근데 좀 이따가 사장밥 앉혀놓고 애들 전기장판 깔아주고 우린 불 피우고. 벌레 없어 행동아. 또 시작이네. 어, 볼살. <laughs> 볼살. 볼살 귀여워. 볼살. 음, 이번 건 좀 맛있게 구워지겠는데?
너희를 위해서 안 타게 응? 겉바속촉으로.
우리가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데. 맛있겠지.
어?
난 손에 반팔 입었어. 짠하고 한잔 하세요. 부채살 맛있지? 먹은 부위 중에 난 부채살이 제일 맛있더라. 웬일로 고추냉이를 안 먹어? 안 땡겨?
아니, 그거를 딱 그 육즙이 나오는 거를 느끼려고 하는데 고기 씹는 맛이 없어.
너무 얇아서?
응.
음.
어? 아니?
아니, 저렇게. 음. 음, 맛있다.
참새들이 많네.
참새가 원래 이 시간까지 이렇게 활동해?
참새가 바로 옆에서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처음 봤어.
이렇게 프라이팬에 올리고.
된장, 쌈장, 고추장.
쌈장도 넣어야 된대? 내가 그때 끓여봤거든? 이렇게 하고 간 보면서 더 넣어야 돼. 어, 저기.
그건 이거 이제. 아, 다 걸치기만 하면 되지, 그냥. 응, 그거까지 다 손까지. 백 원, 이백 원,
삼, 삼 단 살치살. 삼치. <laughs> 킹받게 하네 또.
삼백 원.
자, 더 구워서 더 넣자. 불쏘시개로 불을 붙여.
응.
약간 뭔가 갖고 오세요.
이걸로는 안 되고
돼, 돼. 할 수 있어. 더 더워.
불 양이 조금 많은데 괜찮나?
한참 끓이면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봐. 이거 데웠어?
아니, 안 되었어.
이...
거기 댓글에 있었잖아. 오뚜기밥은 바로 먹을 수 있게 돼 있다던데? 이게 진짜야, 이번에도?
응.
어.
신기하네.
응. 이거 팔팔 끓여주면 좋겠는데?
응.
응.
그래.
약간
예.
음.
우리 이거 한 끼야.
그러네. 아, 근데 진짜 자기 말이 맞아. 안 먹어버릇하니까 그냥 그냥 안 먹고 그냥 있을만해. 근데 기분이 안 좋아. <laughs> 되게 쉽게 짜증이 나. 짜증이 좀 잘 나.
그럼 먹어야지.
아, 그런 거 먹어야지. 와, 완전 맛있다.
음.
아,
너무 죽다는.
응. 아, 좀 국물이 있어야 돼. 떠먹을 때.
음. 음.
와, 로스트 치킨. 야, 맛있겠다.
왜 자기가 먹어?
군밥 맛이 나. 맛있다.
너무 맛있지.
밖을 쳐다보는 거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이 강아지는 여기 있을 건가? 알았어, 알았어. 어, 가스가 이렇게 이거밖에 안 남았어.
새 거를 갖고 왔는데 왜 이렇게 된 거야? 생 겨울도 아닌데? 아니,
아니.
일부러 가스를 그래서 두 개를 갖고 왔는데. 모두 귀신이야.
내가 강아지로 보이니 그거 같은데? 어, 좋아 좋아. 나 그때 영주랑 여기다 써서 했다니까.
낙지가 몇 마리요?
나 그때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될 거야.
아, 너무 많이 갖고 왔는데? 와, 많다. 그럼 낙지 한 마리 더 있어.
괜찮아, 나 가위 그거 이따 넣어 먹으면 되지. 응, 그것도 어쩔 수 없어. 맛있겠다. 그만 그만. 이게 연포탕이지.
어?
안주가 미쳤네. 오늘.
마음에 들어? 저 연포탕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음, 미쳤어.
포도는 많이 나왔으니까. 캬, 잘 먹겠습니다. 미나리. 아,
어.
미나리 너무 맛있어. 아, 아.
야, 너무 맛있어? 음, 음.
연포탕
그리고 지금 약해.
그렇게 활활 타는데.
딱.
아, 물론 냉동이지만. 야, 이거 미쳤다. 앉아. <laughs> 아니, 여기 있잖아. 앉아. 힘들게 교양이.
야? 야, 왜 밥은 안 먹고? 원래 밥이 제일 맛있는 거야. 아.
그러면은 고구마를 묻힌 사료. 아, 고구마를 묻힌 사료. 아, 이 자식.
내가 호두는 지금 배고파. 사료 지금 먹을 거야. 흘리지 마, 흘리지 마. 라면 언제 먹어도 맛있지.
아이고. 김치 갖다 줘?
응.
근데 오늘 역대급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끓였어야 돼.
오, 배부르다.
일상이 쉽지. 거든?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되네.
오, 잘 됐네.
된 거야? 아, 좀 되는 거 같은데?
괜찮아.
안 익었어?
약간.
응. 좀 국물만 먹는 거 아니야?
어? 왜 노란색이 됐지? <laughs> 역시 계란 세 개는 너무 많았던 것 같아.
아.
왜, 왜? 뭐 누가?
야. 전기장판 안에 들어가서 으르렁대는 거 너무 비겁하지 않아?
아, 우리 김치도 안 먹고 있었네.
아, 맞다. 아니, 이게 있으니까 김치 생각이 안 났어.
헷갈리겠어.
밑에 있어. 아유, 귀여워. 잘 잤죠? 잘 잤죠? 아니, 새벽에 이걸 열고 자면 어떡하냐고. 아.
겨울이야. 아니, 장판도 일 단으로 해놨더만.
그랬어?
근데
어쩐지 너무 춥더라.
그리고 지금 여기 다 뚫려있고. 나 봐.
근데 난방기구를 들고 와서 다 허투루 썼네.
그러니까 난로를 갖고 왔는데 자기 전에만 들고.
아니, 이게 자연이라 더 추운 걸 수도 있어, 도시보다.
아, 근데 애견 캠핑 왔는데 애들이 좀 뛰어놀아야 되는데 거의 안 놀았어.
우리 애들은, 우리 애들은 애견 캠핑하고 안 맞는 것 같아. 그냥 동반 캠핑장 가도 될 것 같아. 아니, 우리 애들은 공놀이도 안 하고 뛰지도 않잖아. 아. 천천히. 잘 잤어?
그러면 오두막도 못
일로 와. 한 명 일로 내려.
함성이.